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이 치타나 흑새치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사실 가장 빠른 동물은 바로 송골매입니다. 송골매는 시속 320km가 넘는 속도로 빠르게 급강하할 수 있습니다. 정말 놀랍습니다. 앞으로 몇 분 동안 저와 함께 이 날개 달린 속도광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을 알아보시죠. 채널을 고정하세요. 이것 보세요. 송골매가 스투비라고 불리는 급강하 사냥 기술을 사용할 때 시속 320km가 넘는 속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고속도로를 달리는 대부분의 자동차보다 빠르고 심지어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보다도 빠릅니다. F1 경주용 자동차보다 빠르게 하늘을 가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속도를 낼 수 있을까요? 송골매의 공기역학적인 몸, 강력한 근육, 그리고 유선형 디자인 덕분입니다. 특별히 적응된 호흡기 시스템과 독특한 뼈 구조는 급강하 중 극심한 공기압을 견딜 수 있게 해줍니다. 자연은 완벽한 속도기계를 새의 형태로 만들어낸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송골매는 빠를 뿐만 아니라 놀라울 정도로 환경 적응력이 뛰어납니다. 남극을 제외한 모든 대륙에서 발견됩니다. 야생의 절벽에서도 도시의 빌딩 숲에서도 잘 적응하며 높은 건물과 다리에 둥지를 틉니다. 정말 다재다능하죠. 그러니 다음에 높은 건물이나 가파른 절벽을 볼 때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냥꾼 중 하나와 공간을 공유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. 놀라운 속도, 전 세계적인 분포, 그리고 도시 적응력까지 송골매는 자연의 가장 매혹적인 경이로움 중 하나입니다. 저처럼 놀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여 자연에 대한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알아보세요. 아래 댓글에 여러분이 가장 알고 싶은 동물에 대해 의견을 남겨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세요.